23번. 호기심은 만든다. 우리를 훨씬 더 뭐 할 것 같게, 바라볼 것 같게. 힘든 문제를 뭐로서? 흥미로운 도전거리로서 take on, 떠맡을 수 있는. 얘기 끝났는데 첫 번째 문장에서 할 얘기 다 한 건데 첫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 뽑아보자. 호기심. 호기심이 뭐를 뭐하게 한다? 우리가 힘든 문제를 흥미로운 도전거리로 바라볼 수 있게 한다. 그럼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거네. 우리를 강하게 함. 우리를 강하게 함. 호기심 덕분에 우리는 힘든 문제도 흥미로운 도전거리로 인식할 수 있을 만큼, 바라볼 수 있을 만큼 강해질 수 있다. 어떤 짜증날 수도 있는 미팅은 우리 사장님과의 될 수 있다. 기회가 배울 수 있는. 호기심이 있어? 그럼 사장하고 만나는 거. 아, 짜증나는 일이지. 근데 이게 뭔가 배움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거야. 호기심만 있으면. 긴장되는 첫 번째 데이트. 아, 데이트. 너무 떨린다. 망하면 어떡하지? 이 긴장되는 데이트 될 수 있다. 흥미진진한 나이트 아웃. 밖에 나가 노는 걸. 하룻밤 저녁 새로운 사람과. 이것도 익사이팅 할 수 있다. 흥분되는 어떤 경험이 될 수 있다. 어떤 요리용 채는 될 수 있다. 모자가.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. 요리용 채, nothing. 아무것도 아닌 게 어떤 아이템이 될 수도 있다. An item. 어떤 아이템이 될 수도 있다. 호기심이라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을 배움의 기회로, 떨리는 일을 흥분되는 어떤 이벤트로, 그 아무것도 아닌 걸 어떤 아이템으로 바꿔줄 수 있다. 호기심 우리한테 힘을 준다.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. In general, 일반적으로 호기심은 동기부여한다. 우리가 바라보게끔 짜증나는 상황을 도전으로서, 짜증나는 상황을 도전으로서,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threat, 위협보다는. 짜증나는 일, 아 이거 위협이 아니라 하나의 도전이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강하게 해준다. 어려움에 대해서 더 개방적으로 얘기할 수 있게 해준다. 어려움에 대해서 약간 쫄지 않고 움크러들지 않고 이거 좀 어려운 일이지. 당당하게 맞설 수 있게 해준다. 이야기도 해볼 수 있을 만큼. 그리고 시도하게 해준다. 새로운 접근법을 문제를 해결하는 곳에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거네. 문제 해결 능력 함양, 어려운 문제 더 공개적으로 다루고 그리고 도전으로 인식할 수도 있고 하나의. 사실 호기심이라는 건 관련되어져 있다. 덜 방어적인 반응과 스트레스에 대한 덜 방어적 반응, 스트레스에 뭐가 생기는 거지? 호기심 덕분에 스트레스에 대해서 덜 방어적 반응, 내성이 생기는 거지, 내성. 덜 방어적으로 갈 수 있는 거지. 그 결과 더 적은 공격성이랑 관련이 있다. 우리가 짜증에 대응할 때, respond to 반응하다, respond to 대응하다, irritation 짜증, 스트레스, 짜증 이런 거에 대해서 공격성도 낮아지고 멘탈이 강해진다 이거죠. 호기심 덕분에. 스트레스에 대해서 덜 방어적으로 반응해. 내성이 생기는 거야. 스트레스 들어오라는 거지. 짜증에 대해서 덜 공격적으로 반응해. 짜증난다고 막 누구 막 아이씨 막 이런 거 없이 그냥 평온하게 평정심을 잘 지키면서 지낼 수 있다는 거지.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. 호기심.